네, 안녕하세요. 어제는 2년 만에 최고 상승폭, 오늘은 최고 하락폭. 이 시장이 미치지 않고서야 이럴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등락폭이 정말 엄청난 이틀을 겪었습니다. 수요일 FOMC 이후 미국 증시가 미친 듯이 널뛰기 장세를 보였는데요. 연준의 5월 통화정책, 사실 투자자들한테는 공포의 대상이었죠. 50bp에서 75bp 금리 인상 가능성까지 이야기가 나오면서 증시가 완전히 무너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좀 강했는데요. 하지만 FOMC 정책회의 발표 당일 시장의 반응은 놀라웠죠. 다우지수가 무려 930포인트가 올랐고요. S&P 500은 3%, 나스닥은 3.2%가 오르면서 사실상 폭등세를 보였습니다. 그렇다고 연준이 발표한 정책 내용이 가벼웠느냐? 이것도 아니죠. 2000년 이후 처음으로 20년 만에 0.5%포인트의 금리 인상을 발표를 했고요. 시장의 유동성을 흡수하는 강력한 긴축 정책으로 인식되는 대차 대조표 축소까지 매월 475억 달러에서 3개월 후에는 950억 달러로 늘릴 거라는 발표도 했습니다. 이 팬데믹 이후 미국 정부가요, 무너진 경제를 잡기 위해서 돈을 엄청나게 썼죠. 수조 달러를 썼는데요. 미국 의회만 5조 달러 이상을 썼고, 연준이 통화정책을 통해서 기준금리를 제로로 급하게 내리고 이 대차대조표까지 단 몇 달 만에 2배를 늘리는 엄청난 유동성을 지금 시장에 공급을 했습니다. 결국 시장에는 돈이 흘러넘치게 되면서 암호화폐부터 주식시장, 채권, 원자재까지 빠짐없이 모든 자산이 오르면서 결국 40년 만에 최악의 인플레이션이 나타나는 거죠. 이 팬데믹이 가니까 인플레이션이 왔습니다. 이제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다시 뿌려진 유동성을 흡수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이번 5월 FOMC 회의는 큰 폭으로 인상한 기준금리뿐 아니라 이 유동성을 실제로 완전히 흡수하기 시작하는 양적 긴축이 본격화됐다는 점에서 통화정책이 완화해서 긴축으로 완전히 전환하는 아주 큰 걸음으로 인식이 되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장 참가자들이요, 어제 환호를 했습니다. 왜일까요? 첫 번째 이유는 연준이 발표한 정책이 이미 시장이 모두 대부분 거의 다 예상했던 그대로 나왔기 때문이죠. 시장이 전망한 50bp 금리 인상하고요, 양적 긴축이 모두 지금까지 시장이 엄청나게 무너지면서 하락세로 모두 반영이 된 상태입니다. 일반적인 경우 예상에 부합을 하면은요, 시장이 이 불확실성 해소라는 뭐 새로운 호재로 <laughs> 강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죠. 이게 투자자들이 가장 어이없어하는 이제 시장의 움직임 중 하나인데요. 이제 폭락하겠구나 하는데 오르는 움직임, 이 대부분은 이미 시장이 해당 악재를 모두 소화하고 불확실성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다음 이슈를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증시가 이 회복을 하고 반등을 하는 건데요. 이 수요일 같은 경우는요, 이 반등이 좀 과했습니다. 상승세가 어마어마했죠. 지수가 이제 2% 수준 이상으로 오를 때는요, 움직이는 자금 규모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중요한 피벗 포인트로 인식을 하는데요. 어제는 무려 3% 수준으로 올라갔습니다. 사실상 이제 정말로 bullish한 움직임, 시장이 상승세로 전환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움직임이었는데요. 이 단순히 이 불확실성 해소가 아니라 뭔가 엄청난 호재가 있어야 가능한 수준의 상승폭이라고 할 수 있죠. 어제 제가 파월 의장의 브리핑을 이제 CNBC를 통해서 보다가 몇 번째쯤 됐는지 제 기억은 안 나는데 CNBC 기자가 다음 회의 때 75bp 금리 인상 가능성을 물었는데요. 파월 의장이 고려하지 않고 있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때 속으로 됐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시기를 기점으로 증시가 폭발적으로 상승을 하기 시작을 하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시장이 지금까지 연준의 긴축 기조를 더 강하게 보고 있었는데 파월 의장이 이거를 확 풀어준 거죠. 채권 선물시장 그 연준 스탠스에 대한 참가자들의 베팅을 알 수 있는 그 CME FedWatch에 따르면요, 6월 75bp 금리 인상 가능성이 그 전까지만 해도요, 거의 90%에 가까웠습니다. 그 인플레이션이 계속 강하게 나타나고 지금 전쟁에다가 중국의 경제 봉쇄까지 공급망을 무너뜨리면서 인플레이션이 더 오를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인데요. 그동안 워낙 연준 위원들이 이제 매파적으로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장도 이 스탠스를 따라가거나 아니면은 더 앞서가기 시작한 거죠. 이렇게 시장이 스팀이 그냥 꽉 찰 대로 찼었는데 갑자기 파월 의장이 75bp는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게 터지려고 하던 스팀이 갑자기 푹 하고 꺼져버린 겁니다. 1.75%까지 보던 베팅이요, 갑자기 그냥 사라져버린 거죠. 오늘 오전 장 시작 전만 해도요, 이 확률이 0%로 아예 사라져버렸었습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그렇다 보니까 시장이 6월 금리 인상 가능성을 1.25에서 1.50% 수준으로 다시 이전보다 훨씬 완화되게 이제 보게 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시장이 이제 폭등세를 보이게 된 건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안전하게 좀 가는구나. 아, 연준이 경기를 연착륙을, 그 소프트 랜딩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구나. 시장 무너지는 걸 보지 못하는구나. 이런 기대가 시장을 강력하게 끌어올린 거죠. 그런데 단 하루 만에 이게 생각지도 못한 방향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시장이 오전까지 빠르게 무너졌죠. 나스닥은 무려 4.5%가 넘는 충격적인 수준의 폭락세를 보이게 되는데요. 이게 뭐 거의 되로 주고 말로 받은 거죠. 이유는 이게 또 간단합니다. 시장의 걱정이 너무 과했기 때문인데요. 수요일에 연준은 50bp 금리 인상 가능성만을 열어놓으면서 예상보다 매파적이지 않다라는 기대를 낳았죠. 이건 결국 끝없이 오르던 국채 금리를 밀어내리는 역할을 했고요. 달러 역시 끌어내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연준의 금리 인상 기조가 이전보다 약해지다 보니까 발생한 현상인데요. 그러다 보니 이 부작용이 또 나오죠. 지금 전쟁부터 중국의 공급망 붕괴까지 지금 상황 자체가 굉장히 심각해서 인플레이션을 사실상 확실히 좀 잡으려면 그 6월에 75p 금리 인상까지도 좀 해야 될 상황이 아닌가라고 시장이 본 건데요. 근데 그게 무너지면서 반대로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이 더 높아져 버린 겁니다. 연준이 이렇게 부드럽게 가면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할 수도 있겠는데 라는 우려가 커지면서 인플레이션 기대율이 갑자기 급등을 하죠. 이 금리가 낮아지고 달러가 약해지면서요. 또 반대로 달러로 사는 원자재 가격은 다시 또 급등합니다. 주요 원자재 관련 지수가 어저께 굉장히 오르면서 이제 에너지 관련 원자재 펀드를 담은 DBE 같은 ETF는요, 최고가를 경신을 하죠. DBC와 같은 상품 지수도 똑같이 강세를 보였고요. 인플레이션 헤지에 주요한 금이나 비트코인도 일제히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어제 섹터 퍼포먼스를 봐도요, 에너지가 가장 강한 모습을 보였고 기술을 제외하면 원자재가 시장을 이끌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결국은 인플레이션이 더 강하게 나타날 때 수혜를 받는 자산들, 여기에 대비하는 자산들이 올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연준의 조금 덜 공격적인 발언 한마디가 연준의 인플레이션 통제에 대한 의구심으로 시장에는 받아들여진 건데요. 이건 반대로 인플레이션 기대를 더 높이는 부작용을 낳게 된 거죠. 인플레이션 기대가 높아지면서 연준의 경제 통제권에 대한 의문이 생긴 겁니다. 인플레이션을 못 잡으면 나중에 더 긴축이 강해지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도 동시에 같이 생기게 된 거죠.
이런 우려는요, 결국 국채 금리를 다시 끌어올리는 기폭제로 작용을 했는데요. 어제만 해도 FOMC 회의 이후에 빠르게 하락하던 10년물 국채 금리가 오늘 갑자기 뻥 하고 뛰어오르면서 3%를 훌쩍 뛰어넘어서요, 2018년 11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 달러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FOMC 이후에 빠르게 힘을 잃던 달러가 갑자기 튀어오르죠. 이런 움직임은 사실 흔하지 않은 경우인데요. 연준이 완화적인 스탠스를 보이니까 시장이 걱정을 사서 하면서 더 긴축할 가능성을 본 거죠. 이 시장이 연준의 정책 스탠스를 굉장히 앞서서 나아가는 좀 전형적인 움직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장은 어떻게 할까요? 가장 주시해야 될 지표는 결국 국채 금리겠죠. 제 생각에 시장의 우려는 조금 도가 지나칩니다. 금리가 overshooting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요. 연준이 올해 중립금리로 내놓은 범위는 2.50% 수준이죠. 높게 잡아도 지금 2.75% 범위에 이제 그치는데요. 시장이 지금 3% 이상을 훨씬 크게 높게 보고 있다는 건 시장의 우려가 너무 지나치다 혹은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중대한 리스크가 따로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장기적인 그 10년물을 비롯해서 30년물 장기 국채금리의 이제 밴드 범위를 보면은요, 3%를 크게 넘지 못하는 상단을 지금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 점에서 국채금리는 이제 위보다는요, 아래를 좀 더 봐야 되는 시기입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도 이번에 이제 10년물 금리가 올해 말에 2.70%에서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특히 오늘 그 10년물 금리는 튀어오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정책 금리를 가장 민감하게 반영하는 2년물 금리는 여전히 아래에 머물러 있다는 점이죠. 그동안 2년물은 연준의 정책 변화를 가장 먼저 그리고 민감하게 반영을 했는데요. 오늘은 장기 금리에 밀리면서 두 금리 차가 전에 보지 못한 아주 상당한 그 divergence 괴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가 틀렸거나 연준의 정책 금리가 덜 공격적으로 나타나면서 장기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로 금리가 꾸준히 장기적으로는 더 오를 수 있다는 불안감이 보여진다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시장의 불안이 계속되는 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수요일 시장은 강력한 미국의 경제의 연착륙을 시사한 연준의 메시지에 환호를 했죠. 근데 목요일은 이런 연준의 유한 모습이 그 인플레이션에 대한 통제권을 잃는 거 아니냐 하는 우려로 바뀌면서 다시 무너지는 모습을 또 보였습니다. 시장이 지금 확실한 방향성을 찾기 위해서는요, 여전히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은 상황이죠. 이 와튼스쿨의 제레미 시겔 교수는요, 장기 투자자에게 좋은 저점 매수 기회가 오고 있다라고 했는데요. 워런 버핏 같은 경우는 이런 시기를 대비해서 지금 막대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죠. 지금은 공포에 떨 시기가 아니라 어떤 좋은 기업이 대세 하락장에 밀려서 더 저렴해졌나, 쓸데없이 더 떨어졌나, 이런 부분을 봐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